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현대바이오입니다. 진짜 애증의 현대바이오입니다. 지금 보면은 오늘도 또 음봉이에요. 브레이크가 안 걸리네요. 진짜로 브레이크가 안 걸리고 뭐 특별하게 악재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여지거나 그런 거는 없는데, 결국은 여기서 올라갔던 그 이슈가 조금 애매한 부분인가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아니면은 좀 외인들이 지금 매도를 해주고 있는데 그 주체는요, JP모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언제예요? 이때죠. 이 양봉을, 이 음봉이죠. 이 음봉을 만드는데 절대적인 역할을 했던 게 JP모건인데 계속해서 지금 매도를 또 해주고 있어요. 어제도 매도하고 오늘도 매도하고 앞으로도 계속 매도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한동안 이제 외인들의 매수 물량이 들어왔다가 이제부터 조금 매도가 나와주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개인들이 매수세가 붙는다. 이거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닌데 그래도 일단은 조금 어디 라인에서 좀 브레이크가 걸리고 반등 나오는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계속해서 올라갈 때 좀 걱정을 하긴 했는데 결국은 이제 결과가 이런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 조금 아쉽네요. 좀 아쉬운데 그래도 뉴스는 계속해서 뭔가가 나와주고 있는데 이게 이 새로운 뉴스는 아니에요. 그래서 새로운 뭔가 이슈를 갖고 나오는 뉴스가 아니라 이전에 있었던 이슈를 또 재탕하는 듯한 느낌의 이슈들이 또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버릇을 못 고치네요. 현대바이오가 예전에도 여기에서 어떤 이슈 하나만 가지고 계속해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내비쳤는데 이 버릇을 못 고치고 여기서 상승을 시켰던 그 이유를 여기서도 계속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쉽죠? 예, 아쉬워요. 자, 긴급사용 승인 신청 절차 준비에 착수했다. 다들 알고 있어요. 다들 알고 있는 거고, 임상 이상 진행 중이다. 그리고 서울에 있는 대형 병원에서도 임상 진행을 할 수 있게끔 환자를 모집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긍정적인 건 맞죠. 예, 긍정적인 건 맞는데 결과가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어요. 계속해서 좋은 얘기들만 나와주고 있는데 그 좋은 얘기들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결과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힘없이 밀리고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어느 정도의 결과가 있는 상태에서 이 정도의 긍정적인 멘트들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밀리더라도 밑에서 좀 지지해주는 그런 힘이 있을 건데 그게 없는 것 같죠. 그래서 조금 아쉽습니다. 더군다나 이게 아이큐비와 협의 중이다라고 합니다. 협의가 완료가 됐다라는 것도 아니고 협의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사람들이 좀 보기에는 아직 불확실성이 더 높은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올라갈 때 이제 세력들이라든지 아니면 이거를 주가를 좀 조작하는 애들이 그냥 막 올라가니까 개인들도 따라 들어가면서 이런 데서 좀 정리가 됐을 부분이기는 하지만 아쉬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는요, 긴급사용 승인을 최대한 빨리 신청하기 위해서 메디팀과 인허가 대형 그 계약을 체결했다 라고 좀 설명을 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직까지는 임상이 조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임상 범위에서 현대바이오의 그 채혈 목표 인원이 60명이고요. 이달 중으로 좀 완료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이달이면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좀 지켜봐야 되겠죠. 채혈을 통해서 혈중 약물 농도가 나오고 이를 바이러스 농도와 비교하면은요, 항바이러스 효능 파악이 가능을 해갖고 임상 종료 전이더라도 긴급사용 승인 신청을 할 수 있는 유력한 근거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도 있기는 하겠지만 중요한 것은 뭡니까? 임상 이상이 완료가 되고 나서 종합적인 결과, 수치 이런 것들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현대바이오가 지금 너무 성급하게 하는 건지 아니면은 계속해서 좀 이슈 몰이를 하기 위해서 미리미리 뭐 세팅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임상, 전임상도 마찬가지고 임상 1상도 마찬가지고 지금 임상 2상도 마찬가지인데, 현대바이오가 지금까지 제가 이거를 언제 찍었죠? 이때 찍었거든요. 지금 1년하고도 무려 몇 개월이에요? 5개월 정도가 지났거든요. 1년하고도 한 14개월, 15개월 정도가 지나 있는 상태로 계속해서 지금 찍고 있는데, 느끼는 거지만 좀 뭔가 명확한 근거, 확실한 뭐 수치 이런 걸 가지고 현대바이오가 언론 플레이를 하거나 그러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속해서 이럴 거야. 그리고 온전히 그 주장은 현대바이오 입장에서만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웠던 부분이 여기 있었고, 여기 라인도 제가 원했던 그런 재료를 가지고 올라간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러웠던 부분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저항 라인을 좀 강력하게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이걸 또 안 하면 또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단 좀 잡아갔는데 결과가 좋지는 않네요. 일단 여기서 뭐 완료가 됐다 그거는 아닙니다. 이 정도까지 단기적으로 거의 뭐 40에서 50%가 단기적으로 밀린 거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서 기술적 반등은 나올 거고, 그 기술적 반등을 통해서 우리는 여기서 좀 조절을 하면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이런 데서 매수하셨다거나 아니면 내가 이런 데서 좀 매수해 갖고 1년을 넘게 기다리고 있었다, 그래서 지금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기분 좋았는데 뭐 단 며칠이에요. 하나, 둘, 셋, 넷, 5일이죠. 4, 5일 만에 이런 식으로 지금 드랍이 나와 있기 때문에 좀 기분이 조금 안 좋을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현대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재료는 아직 안 끝났다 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스상으로 놓고 본다고 했을 때는 계속해서 좀 뭔가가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긴급사용 승인 속도, 인허가 대행사와 용역 계약을 또 체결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요 내용이 여기 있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좀 뉴스가 나와주고 있고, 물론 이것들이 새로운 뉴스는 아니에요. 재탕성 뉴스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 뭐 진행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보여주고 있다. 그 정도까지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뭐 도망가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조금 지켜보면서 흐름을 좀 체크하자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희 카카오톡 채널을 개설을 했거든요. 허브경제TV라고 치면은 나옵니다. 이 허브경제TV라고 입력을 하면 나올 거고요. 저희한테 언제든지 문의 남겨놓으세요. 무료 체험이라든지 이런 것도 원하시면 저희한테 신청해 놓으시면은 저희가 다음 기수에 초대해서 같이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1년에 150만 원이죠. 굉장히 할인폭을 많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언제든지 저희랑 같이 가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 혜택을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은요, 뭐 상관없습니다. 언제든 상관없으니까 상담 받아보시거나 문의 남겨놓으시면은 저희가 자세하게 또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오늘 시장이 뭐 그렇게 좋은 시장은 아니었죠. 물론 이제 반등이 조금 나오긴 했지만 이게 뭐 연속성을 가져갈지 아니면 오늘 뭐 깜짝 반등이 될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시장을 예측하기보다는 지금 현실에 있는 현재 좀 보여지는 그런 시장을 조금 대응하는 관점으로 접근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돼요. 그래서 오늘도 고생하셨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